애매한 태도로 자기를 포장하는 전 남자친구의 심리, 이런 남자 유형의 특징이 궁금해요. 이런 사람은 자존심이 강해서 그런 건가요? 아니면 이미지에 스크래치 나는 게 싫어서 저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? 음, 애매한 태도를 취하는데 왜 재회를 하려 하고 전 남자친구 심리 파악을 하려고 해요? 놓으세요. 끝까지 잘못한 점에 반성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 했잖아요. 그거는 질문자님 본인이 문제점을 찾고 고치고 재회를 하더라도 그 상대방 문제 때문에 이미 어긋나게 되는 관계입니다. 심리는 간단해요. 첫째로는 사람마다 다 열등의식이 어느 포인트에 조금씩은 존재하잖아요. 그런데 만약 전체적으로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면 보통은 그 열등감이 보통 사람들보다 배로 큰 겁니다. 일단 요 심리가 하나 있을 수 있고요. 둘째로는 동서고금 막론하고 남자들보다 여자가 평균적으로 우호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. 이게 뭘 얘기하느냐? 남자가 좀 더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는 사람이 많다는 말이에요. 약간의 확률 차이가 있어요. 물론 여자가 공격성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. 여자도 공격성을 갖춘 사람들은 많죠. 다만 확률적으로 비우호적인 사람이 남자가 더 많다는 거예요. 빅파이브 성격 테스트에서 젠더로 나눴을 때 통계가 그래요. 남녀 전체적으로 우호성의 평균값 차이가 좀 나요. 실제로 신경성 같은 경우는 여자가 평균이 더 높죠. 여튼 그래서 그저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는 사람을 만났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거기서도 좀 똑똑하고 그래도 대화가 잘 통하고 논리를 가지고 얘기하면서 비우호적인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. 대화가 안 통하고 논리가 없고 열등감 위에서 대화를 하는 비우호적인 사람들도 있죠. 후자면은 절대 말이 안 통합니다. 전자는 알아서 공격성을 좀 다룰 줄 알아요. 아주 잘 다루는 사람들은 필요할 때만 잘 사용할 수도 있죠. 예를 들어 뭐 연봉을 협상해야 한다거나 진짜 내가 억울하다거나 불합리한 일을 당했을 때 따져야 할 때 뭐 이럴 때 쓸 수 있죠. 그게 논리성과 합리성을 좀 갖추고 비우호적이어야 내가 상황에 딱 맞춰서 비우호적인 걸 선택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공격성을 잘 다루는 사람들은 이렇고 아마 전체적으로 말 바꾸기를 많이 하면서 공격적인 타입이라면 후자가 맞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사연에서는 헤어지고 막 잠시 미쳐가지고 잠깐 말이 함부로 나오고 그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. 전체적으로 좀 냉소적인 느낌이었어요, 남자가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그렇게 보여요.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. 마지막 셋째로는 남 주기는 싫고 지하기도 싫은 마음입니다. 이거 은근히 많아요. 사람이 가진 이중성인데 이게 오락가락할 때가 많아요. 그래도 과하지 않은 사람들은 저 이중성을 본인이 스스로 제어를 좀 하죠. 근데 그걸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그냥 이래. 아, 얘랑 같이 있으면 내 시간 뺏기는 느낌이 들고 혼자 있고 싶고 괜히 상대가 답답하게 보이고 내 기분 안 좋아질 때가 많고 필요할 때만 있었으면 좋겠다. 요렇게 생각하다가 막상 그 사람이 옆에 없는 걸 상상해보면 아, 그건 또 싫어.
이 마음이 엄청 강력한 거거든요. 근데 저러면 안 되죠. 아싸리 이별을 결심하는 것도 아니고 겁나 이중적이잖아요. 본인이 상대의 연인이라면 나 사랑해주는 그 사람 마음을 생각해서라도 예의를 좀 지키고 저런 마음은 본인이 좀 컨트롤 해야죠. 근데 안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행동을 보면 좀 명확하게 드러날 거예요. 예를 들어 백만큼 또는 백 이상 잘해주다가 한 육십에서 팔십 정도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나한테 하는 행동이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컨트롤을 하는 겁니다. 근데 막 이십, 삼십 퍼센트로 내려꽂는 사람들이 있어요. 행동이 겁나 차가워지는 사람들이요. 그런 남자는 제어를 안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남주기는 싫고 지하기도 싫은 마음까지 겹쳐 있으면 놓아주지도 않죠. 순간순간 변한 척만 계속하고 그런 식으로 위기를 모면하죠. 그래서 대화를 시도해보다가 말이 안 통한다 싶으면 본인이 좀 이성을 가지고 감성 좀 덜어내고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